신문을 다 읽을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신문을 공부하듯이 본다고 하면 진짜 부담돼서 못 보게 돼요. 나는 경제에만 관심 있으니까 경제신문만 읽을래? 이건 사실 말이 안 돼요. 그런 기사들을 보려고 지금 이 컨텐츠를 보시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니입니다. 와, 여러분 드디어 많은 분들께서 요청해주셨던 신문 제대로 효율적으로 읽는 방법 관련된 컨텐츠 가져왔습니다. 안 기다리셨다면 죄송하고요. 어쨌든 제가 이 기자 그리고 방송 언론 이쪽을 꿈꾸기 시작한 이래로 신문을 계속 꾸준히 읽어왔어요. 그러니까 2017년에 처음 언론홍보 영상학부 입학한 이래로 대학생 그 기간 동안 내내 신문 열심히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취준 때는 더 신문을 빡세게 읽었죠. 그 다음에 입사를 하니까 오히려 신문을 더 열심히 읽어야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내가 쓰는 기사와 다른 회사의 기사들을 또 비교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기자로 일한 만 3년 동안 더 열심히 또 신문을 읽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저는 이제 신문 읽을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스터디 경제윗미를 운영하면서 더 신문을 많이 읽게 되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그 전에는 제 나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 취재한 그 분야에 대해서만 기사를 읽었으면 됐다면, 그 기자 시절에. 근데 이제 경제윗미를 운영하면서 더 모든 사안을 알아야지만 제가 그 사안들에서 취사 선택을 해서 컨텐츠로 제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더 더 빡세게 읽고 있습니다. 10년 동안 신문을 읽으면서 제가 축적한 쉽게 신문을 읽고 어떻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읽고 나의 시간을 최대한 압축해서 뽑아먹을 수 있게 기사를 읽는, 신문을 읽는 방법을 오늘 가져와 봤습니다. 기초편과 심화편을 가져왔는데 오늘은 이제 신문을 읽는 가장 기초적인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해요. 근데 기초라고 기초가 아니에요. 효율적으로 읽는 기초 방법이니까 나 원래 신문 읽는다 하시는 분들이 보셔도 얻어가실 꿀팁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신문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줄글처럼 읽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말 신문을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완전 기초 101부터 시작해볼게요. 신문 어디서 읽나요? 자, 우리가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신문은 종이신문과 인터넷 신문이죠. 자, 이렇게 생긴 종이신문들, 그리고 지금 이제 화면에 띄어져 있는 인터넷 신문, 이렇게 두 개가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신문입니다. 자, 종이신문은 일단 구독하는 방법이 있고 그냥 가서 구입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우선 구입을 하는 방법은 그냥 우리 편의점 GS25, CU 그냥 집 앞에 있는 거 가시면 신문을 다 팔아요. 보통 그 아이스크림 매대 위에 올라져 있는데 매일 아침에 그 편의점으로 새로운 신문이 배달이 돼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신문은 완전 up to date한 그런 신문들이에요. 갑자기 신문 읽고 싶다 하면은 거기서 이제 뽑아서 사시면 돼요. 보통 한 1,000원? 이었던 것 같아요. 혹은 이제 신문을 구독하는 방법이 있는데, 신문 구독은 옛날에 이제 막 자전거 이렇게 타고 다니면서 신문 배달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우유 배달이랑 같이 신문 이렇게 집에 던지고, 그게 요즘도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신문 구독은 어떻게 하냐? 언론사 홈페이지에 찾아보시면 됩니다. 보통 언론사 홈페이지 들어가면 정말 가장 눈에 띄는 곳에 신문 구독 이렇게 표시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거 눌러서 뭐 이름, 주소, 전화번호 입력하면 바로 구독이 됩니다. 보통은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 합니다. 한 달에. 근데 여기서 꿀팁이, 학생의 경우 할인되는 언론사들이 좀 있어요. 한국경제랑 매일경제가 학생들에게 신문을 50% 할인을 해줘요. 그래서 초중고 대학생뿐만 아니라 대학원생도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도 지금 한 10,000원대에 지금 신문을 구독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인터넷 신문인데요. 인터넷 신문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네이버 뉴스로 많이들 보시겠죠? 보통 이렇게 언론사 채널을 구독해 놓으면 그 해당 언론사에서 편집해 놓은 헤드라인 위주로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인터넷 기사는 이 종이 신문에 있는 기사랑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인터넷 신문용이랑 종이 신문용의 기사를 따로 쓴 언론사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사실 인터넷은 조회수가 결국에는 돈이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자극적인 기사, 눈길을 끄는 기사를 내서 언론사 그 헤드라인들 보면 신문에 실릴 만하지는 않은 기사들이 종종 걸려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네이버 뉴스, 즉 포털 뉴스에 있는 헤드라인 위주만 보게 되면 우리가 진짜 중요한 기사를 놓칠 수가 있어요. 특히 우리 조회수 많이 나오는 기사, 우리가 진짜 눈길을 끌어서 이거 재밌겠다고 누르는 기사들은 어떤 기사예요? 연애, 스포츠, 사건, 사고 이런 기사들이잖아요. 실제로 그런 기사들이 전면에 나와 있곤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기사들을 보려고 지금 신문을 효율적으로 읽는 방법, 이 컨텐츠를 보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기사들은 사실 인스타만 봐도 많이 있는데 나 오늘 시사 상식 쌓으려고 경제 공부하려고 들어갔는데 연예 기사 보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 요 신문들에 실린 기사가 그대로 옮겨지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로 들어가냐면 바로 이 네이버 뉴스 들어가서 이 카테고리에 신문 보기라는 탭이 있어요. 이걸 누르면 각 언론사의 지면, 즉 종이 신문이 그대로 올라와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하나 볼게요. 자, 이 신문사를 눌러보겠습니다. 여기 들어가면 맨 위에 이제 A1면, A2면 이런 식으로 표시되어 있어요. 이 표시는 그 기사의 위치입니다. 여기 종이신문의 첫 장에 보면 막 A1면, A2면 이런 식으로 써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랑 동일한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 인터넷 화면에 보시면 A1면의 밑에 있는 각 기사들은 해당 면에 실린 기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아, 나는 종이신문 구독까지는 잘 모르겠다. 난 매일매일 신문을 볼 것 같지도 않고 아, 그리고 가격도 부담스러운데 하시는 분들은 이 방법을 쓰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신문 보기 탭 활용하는 거 너무 돈 들이진 않되 신문에 익숙해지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다음은 프레스 리더인데요. 신문에 있는 이 형태를 그대로 옮겨놓은 거예요. 디지털로. 우리가 네이버 뉴스는 아무리 해도 결국에는 그 기사가 이 한 면에 어디에 배치되어 있는지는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막 그림의 위치나 그래픽의 위치도 다 언론사의 편집국장이든 부장들이 다 머리 쓰고 해가지고 배치를 하는 건데 우리가 그거를 보고 싶다면 이 방법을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거는 사이트도 있고 앱도 있어요. 대학생분들이나 대학원생분들은 이 프레스리더랑 연계되어 있는 학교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자기 학교 이메일이랑 이 프레스리더 계정이랑 연동을 하면 공짜로 볼 수 있습니다. 이 프레스리더가 우리나라 게 아니라 해외 거라서 진짜 해외 뉴스도 엄청 풍부해가지고 내가 우리나라 신문뿐만 아니라 해외 것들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들어가서 보시면 진짜 꿀입니다. 아, 근데 저는 대학생도 대학원생도 아니어서 이거 돈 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에 정말 좋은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국립중앙도서관을 활용하는 건데요. 국립중앙도서관 이용권을 발급받아서 프레스리더에 접속하시면 공짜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방법은 여기 이렇게 띄워놓을 테니까 캡처하세요.
보시면 모든 언론사가 있는 건 아닌데 대부분의 언론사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중앙, 동아, 한겨레, 경향, 매경 등이 있으니까 무료로 신문을 진짜 눈에 디지털로라도 담고 싶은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아, 이제 신문 어디서 찾아보는지는 알겠어. 아, 근데 신문이 너무 많아요, 종류가. 신문 어떤 거 봐야 돼요? 라는 질문도 정말 많이 주셨는데요. 우리나라 신문사들 진짜 많죠. 요즘은 진짜 언론사가 작은 언론사들도 정말 많은데 우리나라를 그래도 대표하는 신문사들은 조중동, 조선중앙동아, 한겨레, 경향, 한경, 그리고 매일경제, 한국경제, 그리고 그 외에 한국일보, 국민일보, 서울신문, 세계일보 등등이 있습니다. 더 훨씬 많아요. 우리나라 신문사 어디 있어 하면 요 정도만 일단 입력해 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럼 어떤 걸 선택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유명한 언론사의 신문을 선택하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가 신문 뉴스 잘 안 봐도 한 번쯤은 그냥 들어본 언론사의 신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정말 중요한 건 유명한 언론사일수록 기자 수가 많다는 거예요. 기자 수가 많으면 하나 이슈에도 여러 명이 달라붙어서 취재하고 역할을 나누고 훨씬 짜임새 있는 기사가 나와요. 예를 들어 볼게요. A 언론사와 B 언론사가 있어요. A 언론사랑 B 언론사는 둘 다 국회를 출입을 합니다. 즉 국회에 있는 일들을 관련해서 기사를 써요. A 언론사의 국회 출입 기자는 한 명이에요. 근데 B 언론사의 국회 출입 기자는 5명이에요. 근데 오늘 국회에서 일이 총 5개가 터졌어요. 그럼 이 A 언론사의 이 한 명 기자는 이 5개 기사를 다 써야 돼요. 근데 B 언론사는 5명의 기자잖아요. 그러면 이 5개의 사안을 하나하나 하나 하나 하나씩 배정해서 이 B 언론사는 기자 한 명당 기사를 하나만 써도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기자 수가 부족하면 이 한 사람한테 정말 많은 기사가 몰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바빠서 취재도 대충 하게 할 수밖에 없고 내용도 대충 찾아보면서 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사람이 급박하고 지금 마감이 임박해 있는데. 근데 이 B 언론사처럼 기자 수가 많으면 그냥 이 하나의 사안을 가지고 하루 종일 취재하고 하루 종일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만큼 취재가 많이 들어가니까 내용도 깊이가 있어지고 훨씬 더 퀄리티가 올라가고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훨씬 더 공을 들이고 부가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말인즉슨 결국 더 퀄리티가 좋은 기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실제로 경험을 했던 일인데요. 제가 이 전 회사를 다닐 때 저랑 남편이랑 둘 다 같은 부처를 취재를 했었어요. 그래서 같이 현장도 많이 가고 뭐 예를 들면 국토교통부 장관의 브리핑이 있으면 같이 가서 취재를 했죠. 근데 남편의 언론사는 훨씬 더 인원이 많아서 취재가 되게 다층적으로 이루어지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사안에 대해서 저는 저 혼자 그걸 빠르게 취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하루에 A라는 사안에 대해서 그냥 빨리 기사 쓰고 빨리 올려서 빨리 촬영하고 그 모든 걸 제가 혼자 했어요. 근데 남편은 현장에 가고 A 선배는 전문가 취재하고 B 선배는 통계자를 찾고 C 후배는 관계자들 연락해서 취재하고 이런 식으로 역할 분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하나로 합쳐져서 여러 명이 달라붙은 하나의 굉장히 퀄리티 높은 짜임새 있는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왜 유명한 언론사에 다들 가고 싶어 하면 왜 유명한 언론사의 기사가 퀄리티가 좋을 수밖에 없는지를 저는 그 앞에서 깨달았었습니다. 이제 방송과 신문의 차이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시스템적으로도 인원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위에 사람들도 많다는 거니까 이 위에 사람들이 많다는 건 이 내 하나의 기사를 위로 올렸을 때 검증하는 프로세스가 엄청 많다는 거예요. 그만큼 정확도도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더 많은 검수 단계를 거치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유명한 언론사일수록 기자 수가 많고 결국 기자 수가 많은 건 퀄리티가 보장되는 그런 기사를 더 많이 볼 수 있다.
다음은 인터넷 기사보다는 종이신문을 더 추천을 드린다. 자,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것도 조금 같은 맥락인데, 인터넷에 올라오는 그런 기사들보다는 종이신문 혹은 인터넷에 올라오는 지면 기사를 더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인터넷 기사는 정말 어느 언론사인지도 모를 정도로 정말 같은 사안에 대해서 기사가 수르르르 올라오잖아요. 막 트럼프가 무슨 한마디 하면 두루루룩 올라오고, 이재명 대통령 한마디 하면 두루루룩 올라오고. 왜냐면 인터넷 기사는 속도가 생명이거든요. 빨리 올려야 더 많은 사람들이 오, 이런 일 있었대 하고 바로 들어가서 보고 조회수가 올라가고, 속도는 결국에는 정확도를 낮출 수밖에 없어요. 빨리 올려야 되니까 뭐 A한테 확인하고 B한테 확인하고 C한테 확인할 그 내용을 그냥 A한테만 대충 확인하고 그냥 올려버리거나, 아니면 A한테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많이 올렸으니까 아, 대충 맞겠거니 하고 올리거나, 이런 경우가 정말 일상 다반사거든요. 결국 인터넷 기사는 빨리빨리 올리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취재 내용이 부실할 가능성도 높고 팩트 정확성도 떨어질 수 있어요. 반면 신문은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지면 그게 다음날 아침에 배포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시간의 텀이 있어요. 이 신문 하나는 이 언론사의 작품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여러 사람을 거치고 거치고 거쳐서 최최최최 최종 점 newspaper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가장 정확하고 예쁘고 정제되고 잘 쓴 기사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제가 경제인미 하면서도 진짜 많이들 왜 인터넷 말고 종이신문 읽는 걸 추천하시냐 물어봤을 때마다 항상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어차피 이왕 같은 시간 들여서 공부하고 기사 읽을 거 최상의 퀄리티인 기사를 읽으면 좋지 않을까 해서 신문 기사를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도 신문 읽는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뭐 보라는 거예요? 결론은 조, 중, 동, 한경, 매경, 한경 중에서 골라보시면 된다. 이거 외에도 뭐 한국일보, 서울신문, 그러니까 지면이 있는 신문, 그리고 기자 수가 많은 회사 중에 선택해서 읽어라 입니다. 저는 근데 경제 공부를 하고 싶어서 신문 읽는 거니까 경제신문을 택하면 될까요? 살짝 애매합니다. 진짜 초보자분들께는 저는 살짝 일간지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일간지, 즉 종합지는 조선중앙동아, 한겨레, 경향이고요. 경제지, 경제신문은 한국경제, 매일경제, 그리고 땡땡 경제 들어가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정치기사나 이런 거 보면 막 모르는 사람 이름도 너무 많이 나오고 막 당의 무슨 위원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아, 정치기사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특히 이제 젊은 분들은. 근데 그런 기사들이 조중동, 한경 같은 일간지에 많이 담겨 있으니까 아, 종합지가 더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경제신문 같은 경우에는 이 종합지보다 훨씬 더 깊이 있고 전문적으로 쓰거든요. 그럼 당연히 전문적으로 쓰는 건 전문적인 내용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훨씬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종합지, 경제지 둘 다 같은 경제 사안을 이 종합지와 경제지가 다루면 경제지가 훨씬 더 narrow down 해서 깊이 있게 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경제지는 여러 차원에서 좀 좁혀서 쓰는 경향이 있어요. 예를 들면 최근에 이제 1월 초에 있었던 CES 같은 경우에는 CES는 이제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가전 컨퍼런스 같은 곳이거든요. 근데 이 CES 관련해서도 같은 종합지, 경제지에서 다 같지만 종합지에서 나온 CES 관련 기사 수 대비 이 경제지에 나온 CS 관련 기사 수가 진짜 몇 배는 많거든요. 어쨌든 경제지는 전문적인 점을 더 유의해서 쓰다 보니까 오히려 초보자분들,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는 꼭 필요하지 않은 정보까지 너무 한꺼번에 들어와서 뭐가 중요한지 오히려 헷갈릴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나는 이미 경제 잘 알고 막 경제학과 나왔고 나는 진짜 주식 투자를 전문으로 하고 있다, 이런 게 아닌 이상 제가 말씀드린 게 나을 거예요. 아, 근데 저는 정치, 사회, 외교 별로 관심 없는데 전 경제만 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정치, 경제, 사회 모든 거는 다 유기적으로 연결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경제만 혼자 똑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정치가 영향을 주고 경제가 영향 주고, 뭐 이를테면 정치인들에 의해서 경제가 바뀌기도 하고 국제적인 정세에 의해서도 환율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경제가 바뀌고, 그래서 나는 경제만 관심 있으니까 경제신문만 읽을래, 이건 사실 말이 안 돼요. 애초에 경제는 정말 모든 것들과 연결돼 있기 때문에 모든 사안을 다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오케이, 이제 신문 어디서 읽는지 그리고 어떻게 고르는지도 알겠어. 아, 그럼 나는 신문을 편식하지 않고 다양하게 골고루 읽어야 되겠다. 그럼 월요일은 조선일보, 화요일은 경향신문, 수요일은 한겨레, 목요일은 한국경제, 금요일은 동아일보 이렇게 읽어야겠다 라고 혹시 생각하셨나요? B, 요거는 완전 비추드립니다. 처음에 익숙해지는 단계에서는 신문을 여러 개 보지 말고 하나의 신문에만 집중해서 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건 이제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신문마다 어떤 면이 사회면, 어떤 면이 경제면, 어떤 면이 국제면, 어떤 면이 정치면 이게 다 정해져 있거든요. 이게 신문 오래 보다 보면은 알아요. 아, 대충 아, 사회면 넘기다 보면 아, 이제 경제면 나오겠구나 하면 다 경제면이 나와요. 자, 예를 들어볼게요. 제가 지금 동아일보 갖고 있으니까 이걸 한번 뜯어 읽어볼게요. 보시면 A12면, A14면이 사회면이고 16면이 보통 서울시 관련 기사, 그리고 그 다음에 18면에 이제 국제면이 나와요. 그리고 경제면은 뒤에 부록처럼 동아경제라고 따로 있어요. 저는 최소 하나의 신문사는 6개월에서 1년 정도는 읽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신문을 계속 읽으면서 그 신문사의 포맷에 익숙해지더라고요. 우리가 항상 신문 읽을 시간이 매일매일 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는 원래 경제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 오늘 정도, 하루 정도는 신문을 많이 못 읽으니까 대충 중요한 사람들만 보자 하면 뭐 이를테면 방금 얘기한 동아일보 같은 경우에 맨 뒷면에 있는 동아경제만 쑥쑥 훑고 할 일 하러 가면 되는 거고, 내가 하는 일이 이제 미국과 연관된 일이야. 그래서 나는 국제면이 너무 중요해. 그러면 파파박 해서 국제면만 쑥 훑고 신문 이제 그만 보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내가 오늘 한겨레 읽고 다음날 조선일보 읽고 그 다음날 한국경제 읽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 포맷에 익숙해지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문을 효율적으로 읽기가 힘들어요. 매일매일 이제 처음부터 다 읽어야 되는 거니까 바쁜 날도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내가 한 신문에 충분히 익숙해지면 그 다음 신문으로 넘어가는 걸 추천드려요. 아, 물론 너무 내 스타일 아니다 하면은 뭐 다른 신문 읽으셔도 되지만요. 어쨌든 너무 처음부터 여러 언론사를 동시에 다발적으로 다다다다 읽는 거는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는다. 내가 각 언론사의 특징을 확실히 파악하고 그리고 그 언론사의 포맷에 익숙해진 게 아니라면 처음 시작할 때는 한 언론사를 진득하게 읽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아, 나 이제 신문 고르는 방법도 알았고 이제 신문 어디서 보는지 알았어. 그러면 이제 신문 골랐는데 신문 왜 이렇게 두꺼워? 글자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언제 다 읽어? 혹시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여러분, 그 접근법부터 바꾸셔야 합니다. 신문은 공부하는 게 아니에요. 신문을 다 읽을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신문을 다 읽을 생각하지 마세요. 진짜 딱 15분, 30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어떻게? 일단 첫 번째, 신문 기사의 제목과 부제목만 읽어도 기사의 절반을 읽는다. 기사의 제목이랑 부제목만 봐도 진짜 이 기사의 핵심 내용은 다 아는 거예요. 진짜예요. 이 메이저 언론사일수록 제목을 달고 부제목을 다는 부서가 아예 따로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사 읽다 보면 아, 요즘 제목 왜 이렇게 달려? 라고 말하지만 그건 대부분의 경우 이 기자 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보통 전담 부서에서 제목이랑 부제목을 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만큼 더 함축적으로 더 잘 요약해서 독자에게 전달하려는 의도로 제목을 다는 전문 부서에서 고민을 한 결과예요. 그러니까 개인이 판단한 게 아니라. 그래서 그만큼 이 제목과 부제목은 이 기사의 내용을 아주 잘 담고 있다. 그래서 기사의 제목만 본다는 건 단순히 수박 겉핥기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언론사가 생각한 이 사안에 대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뭔지, 독자들이 뭘 가장 중점적으로 여겨야 하는 건지, 그런 것들에 대한 판단을 엿볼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요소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목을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목을 보는 것만으로도 세상에 돌아가는 내용을 파악한 거죠. 저는 신문 딱 펼치면 일단 제목과 부제목만 쭉 훑어요. 그리고 훑는 중에 이제 제목이 조금 끌린다. 아, 이거 뭔가 기사 재밌을 것 같다. 내가 중요할 것 같다 하는 것을 동그라미를 칩니다. 저는 총 8개를 하루에 동그라미 치고 최대 10개까지만 치는데요. 제목을 다 봤어요. 그러면은 나한테 남은 건 이제 10개의 동그라미 친 기사들이죠. 그럼 이 10개의 동그라미 친 기사들을 어떻게 읽는지를 볼게요. 이 동그라미 친 기사들도 전부 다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바쁘다 바빠 현대 사회에서 이걸 언제 또 다 읽고 앉아 있어요. 그 8개, 10개의 기사 중에서 첫 문단만 일단 먼저 읽습니다. 기사를 읽을 때도 정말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 특히 인용문으로 시작하지 않는 기사라면 첫 번째 문단 안에 기자가 말하고 싶은 핵심이 거의 다 들어가 있어요. 첫 문단은 기사 전체를 요약한 내용이고 각 문단별로 첫 문장이 그 문단의 요약이에요. 왜냐하면 기자들은 기사를 쓸 때 항상 가장 중요한 내용을 위로 올리거든요. 그래서 기사 전체에도 가장 중요한 내용은 맨 앞에 있습니다. 그래서 기사 전체를 놓고 봐도 가장 중요한 문단이 맨 첫 문단, 맨 앞문단에 있고, 그리고 이 문단 안에서도 가장 중요한 내용이 첫 문장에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없을 때는, 그리고 이 신문 읽는 게 좀 부담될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려고 하지 말고 제목, 부제목, 그리고 첫 문단만 읽어도 충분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 10개를 골랐으면 이 10개에서 8개 정도는 그렇게 읽고 2개의 기사 정도만 꼼꼼히 읽으면 그것만으로도 많은 지식을 풍부하게 얻어갈 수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읽으면 공부가 될까요? 여러분, 매일 모든 기사를 다 읽으려고 하는 건 욕심입니다. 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려면 진짜 3시간도 훌쩍 넘어요. 제가 대학생 때 처음 아, 나 신문 읽어야겠다 하고 어떻게 읽는지 몰라서 그냥 진짜 첫 일면부터 한 줄 한 줄 한 줄 다 읽었을 때 그때 진짜 3시간 넘게 걸렸거든요. 왜냐면 아는 것도 없으니까 모르는 거 찾아보고 이러면서 진짜 3시간 넘게 걸렸어요. 이 신문을 읽는 게 내 업인 사람도 아니고 언제 매일매일 그걸 하고 앉아있어요. 그래서 저는 살짝 대학생 때 신문 권태기가 오기도 했었어요. 이렇게 3시간씩 읽는 거를 막 한 6개월, 7개월 하다 보니까 너무 읽기가 싫은 거야. 이게 공부 같고 막 짐이고 월요일 한 번 안 하면 막 화수목 금방 안 해서 아, 월화수 기사 안 읽었는데 언제 읽지? 이런 부담이 생기고 막 집 앞에 신문 쌓여나가고. 그래서 이 신문은 내 일상에 가미되는 거여야 되지 내 일상에 3시간, 4시간을 투자할 것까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신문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은 다르겠지만 신문을 좀 내가 세상이 돌아가는 정세를 파악하고 나의 지식을 태우는데 도움이 되게 하겠다면, 그래서 결론은 일단 신문을 펼쳐서 쭉 제목만 보고 그럼 그날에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대략적으로 다 파악이 돼요. 뭐 이 단계까지만 해도 사실 오늘 공부 끝 해도 돼요. 근데 여기서 좀 더 공부하고 싶다, 그리고 제목들 보다가 아, 요 기사는 좀 더 읽어보고 싶다 하는 것들은 동그라미 쳐놓고 한 7개, 8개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동그라미 친 기사들 첫 문단 보고 아, 더 읽고 싶다 하면 끝까지 읽는 거예요. 나머지는 이제 제목, 부제목 그리고 첫 문단만 읽고 넘기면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문은 공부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신문을 딱 처음에 펼쳤을 때 아, 이걸 다 읽어야 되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은 뭘 볼까? <laughs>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간이 되는 만큼만 보고 다 못 봤다고 해서 죄책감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내가 신문 밀렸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 신문 월화 못 봤으면 과감히 수요일 거 읽으면 돼요. 신문을 일처럼 삼는 거, 숙제 그런 게 아니라 정보를 고르고 선택하는 도구예요. 신문을 공부하듯이 본다고 하면 진짜 부담돼서 못 보게 돼요. 그러니까 내가 일단 관심 있는 거 위주로라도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가 관심 없는 신문 내용 읽는 거는 약간 지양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너무 바쁘면 일면이랑 사설 정도만 읽는 것도 충분한 것 같아요. 왜 일면이랑 사설만 봐도 괜찮은지 이거는 다음 심화편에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해 볼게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신문 읽는 법 1탄 기초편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신문을 읽고 어떻게 고르고 어디서 사는지, 그리고 어떻게 신문을 좀 더 효율적으로 시간이 너무 낭비되지 않게 읽는지를 알려드려봤는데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경제윗미 모집 중이니까요. 우리 공부하면서 같이 신문 읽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번에는 좀 더 깊이 있는 내용, 어떻게 하면 광고 기사를 걸러낼 수 있는 눈을 가질지, 그리고 사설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일면에는 어떤 신문들이 실리는지 이런 것들 좀 더 심화된 버전을 곧 가져올 테니까요. 그때 더 자세히 더 재밌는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조금 더 유익하고 재밌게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